미야오 안나 메이크업, 좀 에겐녀 느낌으로. 안녕 여러분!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은 미야오 안나 메이크업. 제가 사실은 며칠 전에 찍으려고 했는데 여기 눈다래끼가 올라온 거예요. 지금 괜찮은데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데다가 이쪽에 막 눈떨림 현상이 갑자기 너무 심해져가지고 이제서야 한번 찍어보는데요. 제가 안나랑 닮은 구석이 1도 없어요. 약간 커버라고 하기보다는 뭔가 느낌만 내보는 요즘에 그 에겐녀 그런 느낌이 제가 생각할 땐 딱 안나라고 생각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에겐녀 느낌으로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또 여름이니까 이 어바웃톤 파운데이션이랑 에르보리앙 비비크림을 좀 섞어줄게요. 이 퍼프는 피카소 하이드로 퍼프인데요. 이게 진짜 좋더라고요. 엄청 쫀득쫀득하고 진짜 수분을 되게 잔뜩 머금고 있는 좀 찹쌀떡 같은 그런 제형이어가지고 찰기가 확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진짜 예전에 그 클리오 하이드로 퍼프를 많이 쓴 적이 있는데 그거보다 더 쫀득해진 느낌이에요. 엄청 진짜 완전 쫀득쫀득해요. 이거 완전 추천. 이렇게 베이스는 거의 똑같으니까 빠르게 끝내볼게요. 목에도 살짝 이렇게 목 중앙 부분만 해줘도 훨씬 다르거든요. 이쪽까지 다 하면은 오히려 뭔가 음영이 사라져서 목이 좀 더 두꺼워 보이기 때문에 요즘에 쓰는 건 요거예요. 캔메이크 진짜 옛날에 <laughs> 샀던 건데 지금은 요 구성도 없어요. 이게 C12호거든요. 지금 막 노란색 따로 있고 뭐 이런 거 따로 있고 그렇던데 이게 진짜 요 순서대로 하잖아요. 커버가 진짜 너무 잘 돼요. 지금 두 번째 가운데 거 쓸 건데 요 더샘이랑 좀 섞어서 써줄게요. 이거를 왜 다시 꺼내게 됐냐면 제가 노란 색깔 컨실러를 있는 대로 진짜 다 꺼내가지고 막 비교를 해봤거든요. 컨텐츠 찍으려고. 뭔가 노란색인데 바르면 약간 레몬색에다가 색이 되게 흐려지거든요. 그나마 더샘 제품이 노란색이어가지고 색깔 correcting을 되게 잘해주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막 쓰다가 서랍을 막 우연히 봤는데 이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꺼내서 봤더니 완전 노랑이야. 그 뒤로 이제 이거를 쓰게 되면서 너무 좋다. 완전 옛날에 쓰던 건데 피부가 약간 그런 거에서는 좀 강철 피부여가지고 잘 안 뒤집히더라고요. 그래서 저의 최애 컨실러로 등극을 했는데 아쉬운 거는 한국에 팔지 않는다는 거? 옛날에 팔았었는데 해외 브랜드들이 진짜 다 철수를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아, 목소리 왜 이러지? 이 어바웃톤 컨실러 22호 아이보리. 맞다 여러분, 저 네일 아트 했잖아요. 이거 젤 네일. 저 젤 네일 처음 입문을 했습니다. 너무 예쁘죠? 제가 좋아하는, 저는 one color 좋아하거든요. 갑자기 유튜브 보다가 네일 하는 영상이 딱 저한테 꽂혔는데 그걸 보고 지체 없이 쿠팡에서 바로 사가지고 바로 했잖아요. 이런 추진력. 지금 이거 길이 연장까지 한 거여가지고 과장 안 하고 8시간 그렇게 걸렸어요. 그 연장 예쁘게 하는 게 좀 어렵더라고요. 일단은 기본 재료를 좀 많이 사놨기 때문에 한동안은 잘할 것 같아요. 이 디어달리아 쉐딩으로 이 회색 묻혀서 눈썹 영역에 음영을 먼저 넣어줄게요. 이렇게 음영감을 넣어주고 브로우 케이크로 숱을 먼저 채워줄게요. 이 눈썹과 눈 사이가 약간 좁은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살짝 아래로 약간 이렇게 일자 눈썹인데 산은 살아있고 여기 산 부분은 좀 살려가지고 너무 처져 보이지 않게 해줄게요. 그리고 앞에는 너무 두꺼워지지 않게끔 여기 앞에 눈 앞머리가 좀 가느다란 느낌이거든요. 두껍지 않고 그래서 약간 더 여성스러운 느낌이 나는 것 같고 코뼈도 좀 이렇게 얄쌍한 편이에요. 안나 같은 그런 무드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거를 신경 써서 연출을 해주시면 좀 비슷해 보이지 않을까. 그리고 제가 예쁘다고 생각하는 아이돌들의 특징이 있어요. 제니, 닝닝, 그리고 안나까지 그 얼굴 구조가요, 여러분. 이렇게 내려갔어요. 사진 어플 보면은 3D 기능 있잖아요. 이렇게 좌우로 약간 돌리고 위아래 이렇게 내려주는 그 기능에서 약간 아래로 내릴수록 더 예쁘거든요. 저는 약간 이목구비가 살짝 이렇게 들려있는 이렇게 구조가 약간 이런 구조여가지고 가끔 이제 그 기능 쓸 때 항상 하는 게 이제 아래로 이렇게 내려주거든요. 닝닝도 그렇고 안나도 그렇고 제니도 그렇고 뭔가 되게 안정감 있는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붉은 컬러 많이 섞어가지고요. 얼굴이 좀 짧은 하트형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위아래 위주로 해줄게요. 너무 좁아 보이지 않게. 이렇게 옆광대는 살짝 눌러주고요. 그리고 이쪽 아래. 코는 끝에가 약간 이렇게 뾰족한 편이에요. 이렇게 여기 비주가 약간 뾰족한 편이어가지고 그 부분을 중심으로 가로로 이렇게 큰 넓은 V 모양. 그리고 포인트가 여기 코뼈가 좀 가느다란 편이어서 이쪽을 이렇게 좀 갖고 오면서 이런 느낌으로 저는 이렇게 하면은 코가 살짝 길어 보이는 느낌이 조금 없지 않아 있어가지고 여기 한번 끊어줄게요, 저는. 그리고 여러분 눈화장 하기 전에 블러셔를 크림 타입으로 준비를 했거든요. 이거 이렇게 붙일 수 있어가지고 이렇게 껴놨는데 잠깐만요. 손톱 때문에 핀셋으로 여러분, 요즘에 제가 좋아하는 크림 타입 블러셔예요. AOU 보드 크림 블러셔 미지근볼이랑 하추볼. 이거 두 개 진짜 예뻐요. 보면 눈 화장은 약간 코랄? 좀 브라운, 웜 톤 느낌이 많이 나는데 볼은 좀 쿨 톤인 것 같아요. 핑크색. 하추볼, 카리나 블러셔로 유명한 거. 이렇게 둘 중에 사실 고민이에요. 둘 다 진짜 너무 예뻐요. 이 6가지 컬러 중에 이 두 가지는 꼭 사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물론 이 두 개밖에 <laughs> 안 써보긴 했지만 진짜 너무 발색이 잘 돼. 어느 정도냐면 여러분 이거 제가 저번에 쓰고 빨았는데도 이렇게 약간 착색이 남아있는 거 있죠? 그때 이거 1호 썼었는데 진짜 유지력도 엄청 길어요. 하추볼 써야겠다. 하추볼. 좀 미지근 볼에 비해서 쿨한 느낌인 거지 사실은 그 웜 쿨 그렇게 크게 안 타는 핑크 같아요. 블러셔를 살짝 이 외곽 쪽 느낌으로 해볼까요? 전체적으로 막 눈화장도 진할 거기 때문에 블러셔도 좀 강하게 넣어줄게요. 여러분, 오늘 렌즈는 갖고 있는 것 중에 진짜 큰 거예요. 이게 뭐냐면 빅글로이 모카 브라운 13.6mm를 착용을 했습니다. 아, 안나가 여러분 약간 이게 컨셉이 고양이라서 그렇지 제가 볼 때는 약간 토끼 느낌이에요. 뭔가 청순하고 귀여운 고양이 느낌, 그런 느낌으로 오늘 메이크업 해볼 겁니다. 눈이 약간 동그랗잖아요. 눈빛이 너무 선해 사람이. 그래서 제가 작년에 미야오 처음 막 나왔을 때부터 안나 진짜 예뻐 막 이러면서 덕질 아닌 덕질을 했는데 코랄 느낌으로 할 거라서 라이트 온 아이즈 섀도우 팔레트 1호 클리오의 라떼는 선임, 약간 이런 음영톤 요거랑 같이 한번 섞어서 사용을 해볼게요. 그 전에 여러분 여기 애교살 부위에 밝혀주면서 영역도 잡고 시작을 해볼게요. 이거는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 너무 좋다고 했었던 세잔느 드로잉 아이존 컨실러. 굉장히 부드럽고 심이 굵어가지고 애교살에 이렇게 얹기가 좋아요. 여러분 섀도우를 요거랑 요 컬러 좀 섞어가지고 써줄게요. 그냥 이렇게 눈두덩이에 발라줄게요. 섀도우가 발색이 굉장히 좋아요. 약간 칙칙한 눈가에 커버가 진짜 잘 돼요. 중심을 좀 밑으로 내려서 이렇게 언더 삼각존 부분을 좀 과감하게 이렇게 넓게 발라줄게요. 그 다음에 라떼는 선임 팔레트에서 여기 이 컬러, 이걸로 이제 음영을 넣어줄게요. 눈매를 잡아주면서 눈앞이 동그래 보일 수 있게, 뒤에는 좀 올라가 보이게 위로, 그리고 여기 삼각존 음영 자체로 이렇게 뒤에를 이렇게 만들어주는 느낌. 제가 클리오 섀도우 팔레트 중에서 이 에어 팔레트 중에서 라떼는 선임이랑 뮤트 라이브러리 그 두 개는 여러분 꼭 사세요. 절대 후회 안 하실 거예요. 손 진짜 많이 가고 음영 컬러가 너무 잘 나와가지고 진짜 음영만 써도 정말 잘 쓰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것도 항상 가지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저 두 팔레트는 진짜 잘 만들었다 그런 생각.
바닐라코 제품인데 비바이 바닐라. 이 뒤에 여러분 이렇게 브러쉬가 있어요. 이게 너무 유용하고 제품도 거의 클리오만큼 진짜 좋아요. 거의 비슷하게. 아, 이거 하기 전에 점막을 제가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이것도 여러분 진짜 좋아요. 이거 붓펜 타입이거든요. 다크 브라운 이걸로 이 점막이라기보다는 속눈썹 사이사이를 이걸로 채워줄게요. 색깔 너무 또렷해. 너무 좋아. 진짜 잘 나왔어요, 이거. 이렇게 좀 또렷하게 잡혔죠? 이 상태에서 앞머리는 진짜 살짝 검은 자 끝나는 영역부터 살짝 일자로 뺀다는 느낌으로 하면은 고양이 라인을 쉽게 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약간 가이드처럼 펜슬 타입으로 잡아놓은 다음에 이제 마무리에 붓펜으로 좀 또렷하게 해주면은 쉽게 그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홀리카 홀리카의 투샷 아메리카노랑 이렇게 섞어가지고 아이라인 스머징 해줄게요. 선명하게. 그리고 앞에를 좀 이렇게 굴려줄게요. 그러면서 여기 언더 앞부분만 이렇게 해줄게요. 그리고 팔레트에서 제일 짙은 컬러 이렇게 삼각존 부분에 음영감 넣어줄게요. 이 꼬리 기장만큼 좀 감싸주면서 속눈썹을 요거를 준비를 했습니다. V33호 제품인데 기장을 진짜 긴 거를 붙이는데요. 피카소 아이미의 S30 그거 쓴대요. 그게 길이가 14mm거든요. 근데 이거는 제일 긴 것도 11mm인가 그래가지고 안나 특유의 속눈썹이 촥 뻗친 그 느낌을 내기엔 약간 부족하긴 한데 제가 이거밖에 없어서 일단 이걸로 해볼게요. 또 특징이 뭐냐면 보통 아이돌 속눈썹은 속눈썹 내 거랑 사이사이에 이렇게 꽂아놓듯이 붙이는데 안나 속눈썹은 위에 붙이더라고요. 여기 원래 속눈썹의 윗부분에. 그래서 위에서 딱 봤을 때 그 인조 속눈썹의 그 정갈한 느낌이 그대로 살아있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지금 이런 식으로 하나를 붙였는데요. 보통은 이제 두 번째 거를 되게 가까이 붙이잖아요. 근데 듬성듬성 전체적으로 한 6개, 7개 정도? 짠! 여러분 지금 이렇게 속눈썹 다 붙였는데 6가닥만 붙였어요. 좀 띄엄띄엄. 그 느낌이 이렇게 나거든요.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마스카라는 에뛰드 거 요거를 여기 뿌리 쪽 위주로 발라줄게요. 이렇게 좀 더 그윽해진 느낌으로 해주고 이 프로타주 펜슬 쉬어 누드 컬러로 여기 삼각존 아래로 살짝 뒷부분까지 해줄게요.
이렇게 해주고요. 팔레트의 이 컬러로 그림자 넣어줄게요. 애교 시작 부분이 좀 도톰한 느낌으로 좀 중간에서 좀 뒷부분까지 해주는 느낌. 도톰하면서 살짝 동그란 느낌으로 해줘서 눈망울 자체가 되게 동그란 그런 느낌. 토끼, 고양이 느낌으로 마무리해볼게요. 그리고 이제 붓펜으로. 그리고 여러분 얼마 전에 뮤드 마스카라를 새로 샀습니다. 저의 그 최애 스키니 마스카라. 이걸로 언더를 최대한 내려서 발라줄게요. 언더가 숱이 굉장히 많게 표현이 되어 있거든요. 여러분 이렇게 발랐고요. 불고대로 최대한 아래로 마무리로 여기 있는 약간 모브빛 브라운이거든요. 이렇게 눈매를 전체적으로 싹 올려줄게요. 이런 느낌. 약간 이렇게 하면은 눈화장은 끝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제 입술만 바르면 되는데요. 제가 입술이 안나 입술을 따라하면은 너무 안 어울릴 것 같아요. 입술이 되게 선이 좀 분명하면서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입매가 되게 가로로 긴 입술인데 저는 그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약간 볼륨을 살려줘야 괜찮은 입술이라서 립은 좀 제 스타일대로 해보겠습니다. 일단 삐아의 아몬드 베이지로 인중이 짧은 편이니까 그래도 살짝. 여러분 이 손톱이 기니까 코 좀 간지러울 때 있잖아요. 그럴 때 되게 무섭더라고요. 너무 깊이 들어가고 이래가지고 귀 팔 때도 그렇고 진짜 어떻게 이렇게 길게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저 다음에 할 때는 좀 짧게 하려고요. 그리고 여러분 이거 노노어 립 펜슬이라고 아세요? 제가 최근에 이거를 쓰기 시작했는데 질감이 여러분 미쳤어요. 밀착력이 장난 아니에요. 8호는 이런 색깔. 좀 지속력 좋은 립 펜슬 찾으시는 분들한테 완전 좋으실 것 같아요. 그동안에 썼던 립 펜슬 중에 제일 이렇게 밀착력이 좋아요. 맞다 여러분, 저 이거 플럼핑 갖고 왔는데 제 입술이 요즘에 약간 좀 주름이 많아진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를 먼저 바른다는 게 깜빡했네. 이렇게 이 안쪽에 지름이 안 가리냐? 순서가 너무 잘못... 뭐야, 개매워. 여러분 이렇게 하고 닦아주셔야 돼요. 오늘 립 너무 엉망진창이긴 하다. 여러분 요거를 매트한 거를 베이스로 한번 깔고 해볼까요? 이게 뭐냐면 코랄랄라 기획 세트에 있던 거예요. 나랑 살몬 이런 컬러입니다. 아, 입술 진짜 아프다.
입술이 좀 부풀어가지고 그냥 이것만 발라도 예쁘다. 입술을 살짝 고민하는 동안 하이라이터. 어떤 무대에서 보니까 실버 색깔로 눈 앞에 살짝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바닐라코 프로즌이라는 컬러인데요. 다른 제품들은 약간 보기에는 이렇게 하얘 보여도 바르면은 좀 핑크기가 돈다거나 약간 노랗고 그렇잖아요. 근데 이거는 완전 그냥 실버 그 자체. 이렇게. 여기 살짝 가늘게 해가지고 코뼈가 좀 가늘어 보이게끔 해줄게요. 여러분 블러셔를 요거를 좀 발라볼게요. 이쪽에 있는 게 좀 펄이 들어있어요. 약간 볼이 되게 사과처럼 이렇게 볼륨이 있는 편이어서 오늘 색감 진짜 예쁘다. 완전 아이돌 메이크업. 입술 빼고요, 지금. <laughs> 입술은 뭘로 하지? 매트해 보이지 않게 해줄게요. 입술은 요거 어도어로 바르겠습니다. 요 코랄 컬러. 향도 진짜 좋아요. 요거트 냄새. 여러분 이건 아이시 모먼트라는 컬러인데요. 디어달리아 제품이고 여기 눈두덩 쪽에 이렇게 한번 싹. 오늘 메이크업 너무 잘 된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러면 저는 머리를 하고 다시 오도록 할게요.